그렇습니다. 우리 김무성 대표 최고위원께서 우리 이상일 후보, 호명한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우리 용인을 찾아주셨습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 새누리당 기호 1번 김무성 대표 최고위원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이상일 후보는 제가 정당에 국장을 할 때 그때부터 우리 당에 출입하던 기자였습니다. 저희들 보통 한 8시 정도 출근하는데 또 그 당사 청소하시는 분은 보통 7시 이렇게 나오는데 이상일 기자는 6시 반부터 당사에 들어와 가지고 온 책상을 다 뒤지고 다니면서 기사거리를 찾고 다녔던 그런 정말 굉장히 인생을 열심히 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상일 중앙일보 기자가 우리 당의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빼나가가지고 특종 기사를 갖다 유명했던 그러한 유명한 기자였습니다. 이상일 때문에 막 우리가 얼마나 그 속상한 일이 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던 이상일 기자가 중앙일보의 이제 정치부장을 거쳐서 또 워싱턴 특파원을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드디어 집권여당 새누리당의 국회의원으로 영입이 되었습니다. 비례대표 당에서 뽑을 때는 여러 가지 훌륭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중에서 당에 특별히 도움을 되는 사람을 갖다 수십 대 수백 대 1의 경쟁을 거쳐서 선정하는데, 그때 우리 이상일 의원이 언론계를 대표해가지고 비례대표 의원이 되었고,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또 이상일 의원이 그 중요한 대변인을 맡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당선되는데 큰 공을 세웠던 사람이고, 또 조금 쉬다가 이번 총선이 국가 운명을 좌우하는 워낙 중요한 선거이기 때문에 또다시 제가 대변인으로 임명해가지고 이 바쁜 선거 중에서도 중요한 문제가 나올 때마다 이상일 의원의 입을 통해 가지고 우리 당의 입장을 국민 앞에 발표하기도 합니다. 이상일 후보는 2014년 5월부터 우리 용인의 당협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짧은 짧은 기간인데 용인에 꼭 필요한 민원을 해결하고 생활정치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역시 제가 보던 이상일이가 다르구나, 능력을 발휘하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이상일 의원은 수원 IC 명칭을 수원 신갈 IC로 바꿔가지고 용인의 자존심을 지켜준 사람입니다. 용서 고속도로 요금을 10% 인하한 거 알고 있습니까? 독정 초등학교를 포함해서 용인시의 7개 학교에 교육부 특별교부금을 41억 8,800만 원을 확보해 갖다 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청덕동의 국토교통부가 행복주택을 지으려고 하는데 이를 막고 교육이 제일 중요하다 해가지고 이 여기 학교가 좋은 학교가 많아야 용인이 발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학교 부지를 지키는 사람도 바로 이상일입니다. 용인에 대한 애정, 열정이 없으면 이런 일 할 수 없습니다. 서동동 복합주민센터 건립을 승인을 받았고 구성동 주민센터 리모델링을 했고 보정동 주민센터를 건립할 수 있는 행자부 예산을 이미 확보한 바 있습니다. 국민안전처 예산 4억을 확보해가지고 기흥구의 CCTV를 보강하게 한 것도 이상일이가 국회에서 정말 열심히 일했기 때문입니다. 용인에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들어서고 일자리가 앞으로 4천여 개가 더 늘어날 텐데 이것도 우리 이상일, 한선교, 이우현 이런 의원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이상일은 시민들의 요구에 바로 답하고 불편한 점은 바로바로 해결해주는 생활정치의 여러분의 해결사 역할을 해왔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요새 너무 말도 막말 많이 하고 약속도 안 지키고 하는데 우리 이상일의 말은 천금과 같은 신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일 의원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지난 한 2년 동안 해놓은 일이 이 정도인데 이제 여기서 뿌리를 받고 여기 주민 여러분들의 지지로 국회의원 당선돼가지고 재선 의원이 되면은 이제 국회 상임위 간사도 하고 아마 예결위 간사도 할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많다고 봅니다. 아니, 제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용인 시민 여러분, 용인을 대한민국의 특등 도시로 10년 앞당겨 봅시다, 여러분.
보정동에 보정 죽전 IC를 신설 이제 해야 됩니다. 동백동에 동백 IC를 신설해야 되고 동백 세브란스 병원 개원 등 아직 용인에는 할 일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말만 앞세우는 힘없는 야당 국회의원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맨날 입만 열면은 정부 여당 비난만 하는 야당 후보가 정부하고 협력이 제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이상일 후보는 이미 많은 일을 함으로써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상일 의원을 재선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더 확실하게 일하고 용인을 더 크게 발전시킬 수 있을 겁니다. 동성애를 갖다가 찬성하는 후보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이 국회의원 당선되면은 우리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그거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동성애 그 뭐 인륜을 갖다가 파괴하는 거지요. 이거를 갖다가 반대하는 목사님들을 히틀러에 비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제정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하고 우리 이상일이하고 비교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상일! 이상일!